자, 여러분, 오늘은 뭐 썸네일 보셨겠지만 뭘 할 거냐면, 제가 그토록 항상 주구장창 얘기하는 그 레이어링, 그 레이어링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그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. 근데 이제 보여드리기 앞서서 옷을 잘 입기 위해서는 레이어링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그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조금 하고 좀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옷을 뭐 기본적으로 잘 입기 위해서는 당연히 제일 중요한 건 나한테 뭐 사이즈나 핏이나 뭐 컬러라든지 모든 게 딱 잘 어울리고 그런 게 가장 기본이겠죠? 기본인데 이제 그것보다 한 단계 더 위로 간다고 했을 때, 그러니까 조금 더 창의적이고 좀 더 재밌게 입는다고 하면은 보통 사람들이 뭔가 아이템 자체가 특이하고 요런 거를 많이 고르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뭐 그게 틀렸다라는 건 아닌데, 저는 사실 그거를 그렇게 추천드리거나 그게 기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진 않아요. 옷을 입는다는 거는 그 옷 자체가 완성이 아니잖아요. 사람이 입었을 때 완성이 되는 거고, 이렇게 다른 아이템들이랑 조화가 됐을 때 하나의 룩이 완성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옷은 그냥 요리로 따지면 하나의 재료인 것 뿐인 거죠. 근데 그 재료가 너무 특이하면은 사실 좀 코디하기가 오히려 어렵습니다. 어렵고 금방 질리기도 하고, 그리고 아시잖아요. 뭔가 되게 독특한 디자인이 있으면 한 달에 한 번, 두 번밖에 안 입었는데 되게 똑같은 옷을 자주 입는 듯한 느낌이 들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만들어진 아주 좋은 그런 기본 아이템들만 여러 개 가지고 있고, 이제 그걸 가지고 잘 요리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가을이나 겨울이 되면은 그런 옷들을 이렇게 조화시키는 그 방법 중에 레이어링이 가장 대표적인 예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를 하는데 댓글이나 뭐 디엠이나 이런 걸로 어떻게 레이어링을 해야 되냐 좀 알려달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. 옷을 입는데 레이어링은 특별한 게 아니라 오히려 너무 당연한 거예요. 아주 클래식한 기본적인 옷들을 생각하면 셔츠를 입고 그 위에 자켓을 입잖아요. 그리고 겨울이 되면 그 위에 코트를 입습니다. 그게 사실 너무 당연하고 클래식한 옷 입기의 시스템이잖아요. 근데 오히려 지금 시대에는 티셔츠에 한 벌만 입어도 따뜻할 수 있는 그런 다운 같은 옷들이 개발이 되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오히려 착각을 하는 것 같아요. 레이어링을 하는 게 되게 어렵거나 되게 특별한 거라고 생각하는데, 발달된 기술로 인해 다운 하나만 입어도 되는 게 오히려 더 특별하고 신기한 거다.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뭐 기본적으로 이제 겨울이니까 가장 뭐 레이어링 하기 좋은 코트를 좀 베이스로 얘기를 해볼게요. 이제 레이어링을 한다고 하면은 가장 기본적으로 만만하게 할 수 있는 게 요 이런 물 빠진 연청 자켓이 굉장히 또 유용하거든요. 네, 그냥 자켓 입고 그 위에 그냥 코트 같은 거 걸치시면 돼요. 제가 항상 뭐 청자켓은 진짜 꼭 가지고 있으라고 많이 말씀드리잖아요. 단독으로 입기도 좋고, 그리고 이렇게 레이어링 하기가 너무 좋아요. 특히 청자켓 같은 경우는 레이어링 할 때 이 중간 아우터랑 이 최종 아우터랑 컬러로 좀 재미를 주면 되거든요. 그리고 이제 컬러뿐만 아니라 소재적으로도 좀 차이를 주면서 재미를 줄 수도 있겠죠. 그런 데 있어서 연청 자켓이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. 어, 제가 그냥 인디고 자켓보다 이렇게 연청 자켓을 좀 더 레이어링 할 때 추천하는 이유는 이렇게 좀 밝은 연청색을 하면 좀 더 색깔이 보이기도 하고 예뻐요. 그리고 연청 자켓이 아무래도 일반 생 인디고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 연하기 때문에 이렇게 레이어링 해서 입기도 편합니다. 그리고 또 뭐 이런 블랙 컬러 아니어도 다른 코트도 괜찮겠죠. 네, 요렇게 입어도 괜찮아요. 그러니까 연청 컬러는 웬만하면 다 잘 붙습니다. 잘 붙고, 근데 요거는 두께가 살짝 두껍거든요. 두꺼운데 제가 얼마 전에 그 콜라보했던 코트 있잖아요. 네, 걔가 또 일부러 레이어링 하기 좋게 너무 두껍지 않게 만들었거든요. 네, 걔 괜찮습니다. 뭐 이 두께감 얘기 나온 김에 팁을 또 드리자면, 아무래도 레이어링을 좀 하려면 이 중간 아우터랑 최종 아우터의 사이즈감이라든지 두께감이라든지 이런 것도 중요해요. 막 안에 건 두껍고 크고 겉에 건 작거나 이러면은 딱 입었을 때 굉장히 불편하고 보기에도 막 옷이 빵빵해 보여서 되게 안 이쁘거든요. 그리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코트랑 이 팬츠랑 안에 이 헨리넥 티셔츠랑 색깔이 다 브라운 톤으로 tone on tone으로 돼 있죠. tone on tone으로 돼 있고 이렇게 청자켓 하나만 색깔이 들어가 있으니까 좀 더 확실히 룩이 풍부해 보이기도 하고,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이렇게 레이어링 하는 게 좋다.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아우터가 아까랑 다르게 조금 더 밝기 때문에 이런 짙은 인디고 컬러도 매치해도 얘는 괜찮겠죠. 어, 이렇게 입는 것도 괜찮다. 이런 느낌. 음. 그러니까 사실 레이어링을 하고 이렇게 조화시키려면 최대한 기본 아이템들을 좀 스타일별로 컬러별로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사실 좋긴 해요. 어, 재료가 많아야 좀 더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런 아주 건강하고 기본기 탄탄한 재료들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좋다. 그리고 그런 재료들은 멋랩을 보면은 찾을 수 있다. 근데 조금 더 재밌게 가고 싶으면 좀 무드를 조금 다르게 해서 믹스 매치를 해도 좋습니다. 예를 들어서 요겁니다. 요거는 엠에이원 아니고 l-2비, l-2비 자켓인데 요것도 브론슨 겁니다. 요거는 왜 좋냐면 이제 ma-1 같은 경우는 두께감이 얘보다 훨씬 두꺼워요. 그래서 엠에이원은 이렇게 레이어링해서 껴입을 수가 없는 애인데 얘는 레이어링해서 입기가 굉장히 좋아요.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엠에이원보다는 얘를 좋아합니다. 그래서 얘를 코트 안에 입-, 입어도 괜찮아요. 저는 실제로 그렇게 많이 입는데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지금 딱 보시면은 두께가 그렇게 두껍지가 않잖아요. 그냥 가을에 이렇게 입기도 좋고 이 위에 걸쳐 입기도 괜찮습니다. 요거, 요걸 한번 입어볼까요? 네, 요렇게 입어도 괜찮죠? 어쨌든 되게 이거는 좀 포멀한 무드를 가지고 있는데 조금 다른 요런 터프하고 밀리터리 무드의 자켓을 또 입으면은 느낌이 좀 재밌잖아요? 이 소재 간의 차이에서 또 주는 요런 맛도 있고 이 나일론이랑 이 울 모직이 주는 요런 맛도 있으니까 요렇게 입으면 확실히 좀 더 룩이 풍부해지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리고 뭐 요렇게도 입을 수 있겠죠? 예. 그러니까 뭐 사실 제가 항상 얘기하는 캐주얼 클래식에서 가장 기본적인 컬러, 이제 데님 컬러, 그리고 이런 올리브 그린, 베이지나 카키, 요런 진짜 기본 컬러들은 어떻게 섞이고 엮여도 사실 이상할 게 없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항상 그 강조하는 그 컬러들 아이템을 좀 종류별로 많이 가지고 있으면 다양하게 그냥 섞어 입으면서 재밌는 걸 요리를 하시면 됩니다. 어 이제 올리브 그린 얘기 나온 김에 또 제일 또 제가 자주 입기도 하고 제일 많이 추천하는 거는 역시 요런 올리브 그린 컬러의 밀리터리 자켓. 요거는 뭐 제가 자주 입는 버즈릭슨의 정글 퍼티그 자켓인데 이 자켓도 데님 자켓 못지않게 진짜 활용도가 높아요. 요런 코트랑 또 입어주면서 이렇게 살짝살짝 보이는 게 예쁘죠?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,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죠. 예, 프렌치 워크 자켓. 그냥 제가 맨날 추천하는 것들 있잖아요. 그걸 괜히 추천하는 게 아닙니다. 진짜 그런 기본 아이템들이 제일 활용도가 높아요. 그리고 제가 진짜 자주 하는 얘기인데 막 사람들이 간절기 자켓들 입을 시간이 너무 짧아서 못 사겠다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간절기 자켓을 진짜 많이 추천하잖아요. 그 이유가 간절기 자켓은 진짜 오래 입고 정말 자주 입을 수밖에 없는 옷이에요. 오히려 항상 얘기하지만 가을에도 입고 봄에도 입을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겨울에도 입을 수 있는 거잖아요. 진짜 겨울에 티셔츠에 그냥 맨날 패딩만 입고 다니면은 모르겠는데 내가 옷을 뭐 코트도 입고 좀 예쁘게 좀 재밌게 입고 싶다고 하면 간절기 자켓을 안에 입을 일이 너무나 많아요. 그러니까 저한테는 간절기 자켓을 입을 시간이 너무 없다고 얘기하는 건 어떻게 들리냐면 반팔티나 긴팔티 이런 거를 여름이 너무 짧아서 못 입겠다 요렇게 말하는 거랑 비슷하게 들려요. 반팔티는 여름에 입지만 당연히 가을에도 입고 겨울에도 입고 봄에도 입잖아요. 그 안에다가. 저는 똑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내가 옷을 좋아하고 옷을 잘 입고 싶다면 간절기에만 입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네. 제가 아까 이 다른 무드를 섞어서 믹스 매치하는 것도 좋다고 했잖아요. 근데 지금 제가 지금까지는 최종 Outer 코트로 포멀한 맛을 주고 이 안에서 조금 러프한 맛을 보여주고 막 했었는데, 반대로 이 안에를 포멀하게 깔끔하게 입고 이 최종 아우터를 그냥 요런 엠 육십오 요런 거랑도 많이 입잖아요. 원래 이런 엠 육십오 피시테일 파카는 안에 원래 깔깔이 내피가 이제 결합돼 있잖아요. 한 세트인데 저는 그렇게 입는 것도 좋아하는데 그냥 제 스타일대로 안에다가 뭐 입고 그 위에 그냥 이 얇은 외피만 걸치는 것도 좋아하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 엠 육십오 피시테일 파카나 엠 오십일 파카도 마찬가지고 뿌리 자체가 옛날에 영국의 모드족이 이제 아주 깔끔하게 수트를 딱 차려입고 그 옷이 더러워지는 게 싫어서 그냥 이 파카를 걸쳐 입고 다니는 게 요 피시테일 파카의 어떤 뿌리잖아요. 그것처럼 완전히 다른 무드, 그 대조에서 오는 아름다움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옷 입을 때 말하는 그 믹스 매치죠. 네, 그런 거를 잘 하면 재밌는 거죠. 그래서 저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지금 제가 요 피시테일 파카를 입기 위해서 좀 깔끔하게 입어봤습니다. 이렇게 좀 깔끔하게 입은 상태에서 엠 육십오 파카를 뒤집어 써주는 거죠.
은근히 요게 유용합니다. 뭔가 옷 입고 그 위에 좀 뭐 입기가 애매할 때 그냥 이렇게 휘뚜루마뚜루 걸칠 수 있는 게 이 m65 파카인데, 이런 식으로 대조를 줘도 괜찮다. 그래서 뭐 제가 일단 대충 몇 개 정도 겨울에 좀 입을 만한 레이어링을 좀 보여드려 봤는데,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아주 잘 만들어진 그리고 나한테 잘 맞는 기본적인 아이템을 아이템별로 그리고 컬러별로 최대한 많이 갖고 있고, 걔네들을 가지고 좀 자기만의 스타일을 내고 그런 게 더 재밌고 멋있고 더 오래 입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여러분도 이번 겨울에 레이어링을 많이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고, 그러기 위해서는 사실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냥 많이 보고 많이 입어보고 그러는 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또 중요한 거는 많이 해보려면 어쨌든 옷이 좀 많이 있어야 된다. 종류별로 의미 없는 옷들이 막 많은 것보다 정말 활용도 좋고 기본기 좋고 잘 만들어진 옷들이 겹치지 않게 다양하게 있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기본 아이템을 찾으려면 멋랩을 보셔라. 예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끝!